부동산이 뭐 가장 먼저 떠오르셨을 것 같긴 한데.
그쵸. 사실 역시 후랭이님은 질문지를 딱 받아보는 순간 역시 노빠꾸입니다.
네.
첫 질문부터 그냥 바로 이제 탄핵과 계엄부터 이제 치고 들어가는 우리 후랭이님 되시는데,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 끝났죠.
네.
이 부동산 시장이 사실 이렇게 저는 급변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다가 탄핵이 터지는 거 보면서 야, 계엄 나오고 진짜 이제 탄핵 소추안 나가서 이제 내년에 진짜 까딱하다 하면 진짜 조기 대선 갈 수 있잖아요. 그런 조기 대선 결과에 따라서 정권이 바뀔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이제 커졌다 보니까 뭐 부동산에 관심이 있겠어요? 아마 분명 이 영상 댓글에도 야, 이 시국에 너는 또 부동산을 논하고 또 책 홍보하려고 나오고 야.
그렇죠, 그렇죠. 야, 저 책팔이 지금 나라가 지금 이런데.
그러니까 첫 책이 하필 이 시국에 나왔는데 오히려 이 시국에 대해서 잘 담아보았지만 그래도 한번 그래도 제가 할 얘기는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일단 먼저 이제 주의사항 얘기해드리자면 지금 사람들이 너무 민감해요.
예.
이게 탄핵에 대한 얘기를 하면 진보 쪽에 계신 분들은 아, 당연히 저 윤석열 나쁜 놈 끌어내리라 이렇게 얘기할 거고, 보수 쪽에 계신 분들은 아직 탄핵 된 것도 아닌데 뭔 탄핵을 논의하냐, 조기 대선을 논하냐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일단 다들 캄 다운 하시기 바라고요.
네.
지금 우리는 정치를 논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을 논하는 것이고 우리는 투자자잖아요.
맞습니다.
내 재산을 어떤 식으로 지키느냐. 진보고 보수고 다 부동산 투자 열심히 합니다.
돈 벌고 싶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이거를 시나리오 중 하나, 어떤 시나리오로 갔을 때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이 펼쳐지는가. 그리고 우리는 항상 최악을 대비해야 됩니다. 여기서 또 제가 최악을 대비하라고 했다고 해서 만에 하나, 너 혹시 어떤 정권이 뭐 탄핵이 되는 게 안 되는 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나리오가 되던 간에 가장 안 좋은 케이스, 여기서 가는 게 그 특정 정당이 집권했다 해서 안 좋다, 좋다가 아니라 그 부동산 투자자 입장에서, 여기서도 부동산 투자자에서도 입장은 다르겠죠?
예.
다주택자가 있을 수 있고 1주택자가 있을 수 있고 무주택자 입장에서 각자의 시나리오들을 잘 생각해보는 시간이라는 점을 잘 생각해보면서 갑자기 막 이제 김제경 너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요즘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미리 말씀하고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역으로 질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시국이 왔잖아요.
네.
부동산에 관심이 사람들이 있나요?
원래 좀 대출 규제 때문에 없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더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딱 제가 <laughs> 이 시국에 책이 나오면서 우리 출판사 분께서도 막 고민하는 게 지금 경제 경영 도서가 초토화됐대요.
아.
아니 지금 다들 막 태극기 들고 광화문을 가고 여의도를 가고 이래야 되는 시국에 뭔 경제 경영이냐. 지금 뭐 정치, 경제 막 이게 뭐 워낙 혼란스럽다 보니까 뭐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재테크고 뭐 관심이 없는 건 거죠. 일단은 당장 정권 사수 혹은 정권 타도 하면서 다들 이제 광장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관심들이 없잖아요.
네.
지금 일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니까, 혹은 후랭이 TV에 자극적인 썸네일을 낚여서 <laughs> 클릭을 하신 분들이 이제 초기 부분을 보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동산 소유자들은 최근에 문의가 오히려 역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상담 신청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오히려 어떤 분들이 많이 상담 신청을 오시냐, 다주택자분들.
음.
당장 내 재산 어떻게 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다주택자분들이 가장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정권이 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 나왔잖아요.
네.
원래라면 그냥 이런 사태가 안 나왔다라고 하면 2027년도에 대선이 다가올 예정이었었다가 갑자기 2025년도에 정권이 바뀔 수도 있는 리스크가 터지다 보니까, 아, 그러면 만약에 정권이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지? 그리고 솔직히 이제 어떤 이변이 나올지는 모르는 일이지만 당장 헌재에서 탄핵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탄핵이 돼서 조기 대선을 간다 했었을 때도 보수가 될지 진보가 될지도 모르는 일이지만, 일단 지금 현재 분위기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상 전 자살골을 넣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진짜 어떤 명분이 있을지는 또 나중에 뚜껑을 까보면 알겠지만, 사실 현 시점 속에서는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지금 국회가 발목만 잡고 아무것도 못하고 우리 행정부가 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입법도 막아, 예산도 막아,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쪽은 이쪽대로 명분을 쌓고 그게 오히려 더 나았을 텐데, 근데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니까 명분이 확 넘어가면서 실제로 이제 탄핵까지 돼버린 거잖아요. 정확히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된 거고, 실제 탄핵이 되냐 안 되냐 2025년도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다 보니까 지금 분위기 속에서는 사실상 보수 필패이지 않을까.
네.
진짜 이제 민주당이 대권을 잡고, 그리고 노골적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드디어 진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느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재명 시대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했을 때 일단 다주택자들은 부들부들 떨고 있다. 혹시 또 양도세 중과, 종부세 중과, 종부세 몇 천만 원에서 1억씩 납부하던 시절이 갑자기 떠오르거든요.
네.
제가 뭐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법인 투자하신 분들 중에서 그 종부세만 1년에 막 6억씩 납부하고, 네, 아마 아시는 분일 수 있어요.
6억이요? 와.
그래서 그거 얘기 듣고서 으악 했는데 진짜 지금도 법인으로 아직 못 정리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아, 종부세 지금도 법인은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가지고 있었다가 차마 못 버린 거죠. 아픈 손가락에서 아, 얘를 팔기 싫어 이랬었는데 갑자기 이래버리니까 법인 던져야겠다.
음.
다주택 포지션 빨리 청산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진짜 문의 댓글이나 뭐 이런 게 질문이 되게 많습니다. 이 다주택자인데 이거 빨리 정리해야 되냐?
그렇죠. 지금 그게 제일 큰 이슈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머지들이 다 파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아, 또 똘똘한 채 강화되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건데, 그러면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또, 아, 저 투기꾼이 또, 그래서 지금 부동산 사란 거냐?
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일단은 미리 이제 2025년도 시장 자체만 놓고 보면, 원래라면 저는 이런 계엄 사태가 안 터졌었다라고 하면 2025년도 상반기부터 올라갈 거라고 좀 봤었어요. 사실 지금 경기가 별로 그냥 안 좋고 그리고 거래도 적고 한 게 대출 규제가 이제 심해진 이후부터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여름 때는 원래 전통적으로 비수기였었어요. 그래서 원래 추석 이후로 본격적으로 가을 상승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그때 진짜 가을 상승장이 올 것 같으니까 막 이제 이복형 금감원장님께서 은행들 막 불러가지고 똑바로 해. 어?
정신 차려? 뭐.
정신 차려?
<laughs>
너 어떤 규제가 나타날지 몰라? 그게 은행의 규제가 갈지 금융지주의 규제가 갈지도 모르게끔 그냥 막 알잘딱깔센 몰라? 이러고 있으니까 그냥 은행들이 막 부들부들 떨면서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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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납작 엎드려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대출 규제들이 막 튀어나오고, 참고로 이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정부가 금융감독원이나 국토교통부에서 대책으로서 발표한 게 아니에요. 그냥 알잘딱깔 센 딱 이거니까 은행별로 알아서 그냥 뭐 금리를 높여버리고, 그리고 뭐 다주택자 대출 막는 것도 있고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 막는 것도 있고, 아무튼 뭐 오만 가지 막. 그래서 이게 대출 규제를 안 하니만 못하게 이상하게 난수표를 만들었어요. 어디 은행은 뭐는 되고 어디 은행은 뭐가 안 되고 어디 은행은 또 이거 다 되고 다주택자 대출 되는 곳도 있고 엉망진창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막 투자일상 어떻게 다 알아보면서 막 여기 은행 되나요? 막 심사 다리로 막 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 근데 그래도 매도자들은 지금 다들 고고하게 있었거든요. 아, 지금만 그런 거야. 해 바뀌면 또 금리 내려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은행별로 가계대출 총량이 있거든요.
대출 풀리고.
그게 이제 또 2025년도에 리셋되면 세금세금 수신금리 낮추겠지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이거는 아마 25년 상반기에도 금감원에서 뭐 쳐다볼 수는 있어도 은행의 심리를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후랭이님께 제가 이제 찾아갔어요.
네.
후랭이님, 제가 갑자기 좀 급전이 필요해요. 1억만 빌려주세요. 뭐 이러면서 제가 온 거예요. 우리가 알고 지낸 지가 꽤 됐지만 <laughs> 제가 갑자기 돈 빌려달라고 하면 조금 어때요?
네. 뭐지?
뭐지? <laughs> 그런데 여기서 그래도 우리가 후랭이님, 우리 그동안 알고 지낸 세월이 있지 않습니까? 1억 제가 이자 드릴게요 하면서 빌려달라고 차용증 다 써줄게요 이렇게만 나가는 거랑, 후랭이님, 저기 신축 아파트 대형 들고 있는 거 어딘지 아시죠? 제가 이게 담보 제공해 줄게요 랑 느낌이 또 어때요?
아, 다르죠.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르죠.
네.
이 사람의 신용, 소득 뭐 이런 거 안다 하더라도 신용으로 빌려주는 거랑 담보를 잡아놓는 거랑은 아예 다릅니다.
완전 다르죠. 완전.
그러면 은행도 거꾸로 생각해보죠. 신용대출을 좋아할까요? 담보대출을 좋아할까요?
담보대.
담보대출. 그리고 기업들 요즘 경기도 안 좋다는데 아무래도 정부는 사회적으로 이게 금리 내려가고 이 풍부해진 유동성이 투자나 이런 쪽으로 넘어가기를 바라지 그냥 부동산으로 다 쏠려가지고 부동산으로 가계자금 대출 가고 막 이런 거를 별로 원하지 않죠. 그러니까 규제를 한 거지만, 아니 돈에 꼬리표가 있습니까? 그냥 돈만 벌면 장땡이고 안전한 게 좋은 건데 은행 입장에서는 신용대출로 빌려주든가 아니면 기업 자금 대출로 해주는 것보다도 확실한 담보가 있는 담보대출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음.
그게 훨씬 더 안전하고, 그리고 담보대출이 막 사람들이 막 영끌 영끌 이러지만 영혼을 담보를 잡고 싶어도 담보가 안 돼요.
음. <laughs>
LTV를 떠나서 DSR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집값 아무리 높아도 연봉이 보통 7배라고 통상 표현을 해요. 현재 기준으로. 그러면 내 연봉이 1억이면 7억까지 대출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집값 얼마짜리를 내가 매수하는데 그게 사실 경매로 디폴트가 나도 충분히 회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주담대를 제일 선호합니다.
음.
근데 이거를 어거지로 막아놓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스프레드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스프레드 차이가 역대급으로 벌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아유, 지금 수신금리는 엄청 낮아졌잖아요.
네.
은행 예금금리, 적금금리 보면 엄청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담보대출금리만 지금 4, 5% 이러거든요.
어.
참고로 금감원장님이 이러기 전까지는 지금 막 특판대출금리는 3%대도 있었어요. 그랬었는데 갑자기 그냥 훅 뛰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이랬었는데, 근데 다시금 내년에 슬금슬금 내려갈 가능성이 높았고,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눌려져 있던 수요가 바로 내년 상반기에서 빡 올라갈 거 같지만 이제 전제 조건이 붙죠. 문제는 갑자기 계엄이 터졌습니다.
네.
아주 시장에 이제 막 탄핵 국면으로 찬물을 끼얹어 버리니까 이 시국에 또 부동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다들 이제 지금 다들 막 어디 저기 막 광장에 찾아 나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사무실이 아주 한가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막 그냥 요즘 부동산 사무실을 여러분들이 찾아가면 부동산 사장님 바쁠 때는 상대도 안 하거든요.
음.
아, 여름철에 진짜 거래 막 매물도 없고 할 때 부동산 찾아가가지고 저희 바로 어떻게 하냐면 얼마에서 투자할 수 있는 물건 있습니까? 혹시 이거 계좌 나옵니까? 하면서 바로 그냥 계약할 사람들도 막 상대하기 바쁜데 그냥 천천히 와서 여기 마포구 요즘 분위기 어때요?
<laughs>
여기 뭐 마래푸 요즘 좀 괜찮은 거 있나요? 뭐 이러면서 나오면 그냥 한숨 쉬다가 그냥 적당히 상대하고 보내버립니다.
어,
그런데 요즘 같은 날 오면 마래푸 요즘 좀 어때요? 하면 아, 앉아보세요. <laughs> 커피 일단 타서 대접해주면서 아, 요즘 마래푸가 말이죠 하면서 이제 막 열심히 설명해 주실 겁니다. 부동산 공부를 하려 해도 이럴 때 돌아다니셔야 되고요.
어,
그러니까 요즘 사장님들이 아주 막 팔이 날리다가 사람이 오면 아주 친절해지기 때문에 공부를 해도 이럴 때 하셔야 된다. 그리고 매도자도 그전에는 아주 고고했습니다. 당장 11월 달만 한다 하더라도 아우 지금 거래 안 돼도 뭐 나 지금 급하지 않아. 아유 뭐 집값 더 올라갈 건데 라고 생각했다가 갑자기 국면이 이렇게 되니까 둘 중 하나죠. 우선 첫 번째, 진짜 이렇게 정치 사회적으로 혼란스러워지면 부동산 가격 위험할 수 있겠다 생각한 사람들이 급매물로라도 팔아야 되나? 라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음,
지금 실제로 급매물이 나오는 지역도 있고요.
아,
그리고 당장 매도 호가는 그렇지 않지만 부동산에다가 아, 그래도 손님 좀 있으면 잘 좀 얘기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한번 밀어보면 아, 못 이기는 척 밀릴 수도 있어요.
아,
예전에는 한 1,000만 원만 깎아주세요 라고 해도 뭔 소리야? 100만 원도 안 돼. 내가 안 올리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해. 이런 사람들이 많았었다면 지금은 1,000만 원만 깎아주세요 라고 하면 아, 1,000만 원 깎아드리면 되겠습니까? 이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잔금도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잔금 시점을 2달에서 3달 정도 잡잖아요. 근데 지금 5달, 특히 최근에 계약한 것들 보다 보면 5달 잔금도 있어요. 근데 이제 매수자가 돈이 이제 다 자기도 자금 스케줄이 있잖아요. 뭐 주식 빼야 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코인을 빼야 되는 사람도 있고.
네,
근데 그것도 예를 들어 미장이 있어. 아니면 코인이 좀 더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조금 늦게 빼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을 팔아야 되는데 주택이 요즘 잘 안 팔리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그렇게 잡아놓고서 잔금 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예전 같았어요. 뭔 소리야, 나도 이거 빨리 잔금 치고 딴 거 사야 되는데 이러고 있었었다면 생각해보면 아, 이게 지금 어영부영 하다 보면 내년 1, 2월에도 안 팔릴 것 같은데 뭐 2월 달에 계약해야 잔금이 5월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유, 지금 5월 잔금 얘기해도 그냥 지금 해주지 뭐, 그냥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이 매수자 입장에서는 약간 물건을 고를 수도 있고 가격 조율의 기회도 잡을 수도 있고, 혹은 가격 조율이 안 돼도 잔금 시점을 내 자금 스케줄에 맞출 수 있는 게 딱 지금이 돼버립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일단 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매도자들이 좀 흔들렸다 라는 게 첫 번째.
아,
두 번째, 이제 매수자들도 흔들리죠. 매수자들도 지금 사야 되는 거 맞아? 또 이제 부동산 하락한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신났죠.
막 유튜브 나와가지고 막 끝났다 하면서 막 안 그래도 대출 규제 때문에 11월, 12월 주말 때마다 이제 신나 했었다가 아, 지금 이 시국에 뭔 부동산이냐, 윤석열 똥볼 찼다, 그래서 이 부동산 끝났다, 현 정권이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니 뭐니 공급 대책 하던 것들 이제 뭐 아, 이런 것들 흔들릴 것이다, 이런 거 신나가지고 열심히 얘기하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또 이제 뭐 어떻게 되나요? 아, 또 이제 수요자도 지금 매수하는 게 그래도 조금 고민 고민하면서 살까 말까 하다가 그래, 이 시국이 어떻게 되는지는 지켜보다가 결정해도 늦지 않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음.
왜냐면 우리 당장 12월 때 이런 사태가 터질 거라고 알고 있었었나요?
아니요.
몰랐죠.
네.
그 2025년도를 사실 예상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긴 해요. 불확실성이 너무 커졌잖아요. 어떻게 될지 누가 알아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아, 우리가 좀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서 뭐 사도 되겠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분위기 속에서 급하게 안 움직여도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마 2025년도 상반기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서울이든 지방이든, 그러니까 지방은 사실 지금도 힘들었는데 막 지방도 온기가 퍼질 때쯤 됐더니 갑자기 대출 규제 빵 해가지고 다 힘들다가 또 지방도 우리 온나요 하다가 갑자기 서울조차도 막 이러고 있어 버리니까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근데 2025년도 상반기가 힘들 수 있다라는 얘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5년도 상반기가 매수의 기회다 라고 말씀도 해드립니다.
아.